좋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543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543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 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예레미야 애가 2장 18절에서 22절까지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딸 시온의 성벽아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스스로 쉬지 말고 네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지어다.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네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각개로귀에서 주려 기진한 내 어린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주께서 누구에게 이같이 행하셨는지요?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그들이 낳은 아이들을 먹으오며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어찌 주의 성소에서 죽임을 당하오리이까? 늙은이와 젊은이가 다 길바닥에 엎드러졌사오며 내 처녀들과 내 청년들이 칼에 쓰러졌나이다. 주께서 주의 진노의 날에 죽이시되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도륙하셨나이다. 주께서 내 두려운 일들을 사방에서 부르시기를 절개 때 무리를 부름같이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시는 날에는 피하거나 남은 자가 없나이다. 내가 나 기르는 아이들을 내 원수가 다 멸하였나이다. 아멘. 좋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심령 가운데 주님의 은혜의 빛을 허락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귀한 하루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심판, 진노를 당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고 현명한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알면서도 자신의 죄악과 교만과 자신의 습성들을 버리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돌이키라 돌이키라 말씀하시도 계속해서 고집스럽게 어떤 일이 터지기 전에는 그 일을 지속적으로 하는 그런 우둔한 경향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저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사람이 없기에 다 그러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결과가 하나님의 극심한 심판, 진노, 이것을 당하게 될 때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여러분, 이러한 심판은 믿음의 사람, 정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에게서도 늘 종종 일어나는 일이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는 다윗의 인생을 보면 다윗이 승승장구하였지만 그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을 때 일시적으로는 그 범죄가 가려지는 것 같았지만 결국에는 그의 범죄에 대한 대가를 혹독하게 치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장면들을 가만히 보게 되면 <clears throat> 범죄에 대한 결과로 혹독하게 대가를 치르지만 그것으로 다윗의 인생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치 마지막 죽음의 직전까지 하나님께서 몰고 가시지만 결국에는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회복시킬 수 있는 그러한 은혜 문을 주님께서 예비해 주시는데 오늘 이 예레미야 애가 저자는 그것을 위해서 하여야 할 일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나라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직전에 당한 큰 어려움을 우리가 잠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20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20절 말씀을 보면 이방 군대가 그들의 성을 에워싸서 포위하고 있을 때 그들이 얼마나 힘든 그 식량 배급의 문제로 인해서 참으로 일어나지 말아야 될 일들이 일어납니다. 20절 우리 중간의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그들이 낳은 아이들을 먹으며, 상상이 안 가는 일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사람이 사람을 먹는 것, 이것이 정말 반인륜적인 행위인데 심지어는 자신이 낳은 아이를 서로 오늘은 우리 아이, 내일은 너희 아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참 곤경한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결국 쳐들어온 <clears throat> 이방 군대로 인해서 주의 성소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신성한 그곳에서, 가장 거룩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장소에서 제사장들과 선지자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처참한 죽임을 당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 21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늙은이와 젊은이가 다 길바닥에 엎드러졌사오니 또 처녀들과 청년들이 칼에 쓰러졌습니다. 우리가 종종 전쟁의 그 참혹한 현상을 사진으로나 또는 영상으로 볼 때가 있습니다. 그 장면을 보는 것만 해도 참 끔찍하고 참 마음이 애리고 또 그 장면으로 인해서 트라우마처럼 이 잔상에 남아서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실제 이런 일들을 경험하고 있는 그들의 심정은 어떠할까요? 그러면서 지금 이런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 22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주께서 내 두려운 일들을 사방에서 부르시기를 절기 때 무리를 부름같이 하셨나이다. 보통 이스라엘의 절기 때 성인 남자들이 다 하나님 앞에 올라가서 보이지 않습니까? 그 절기 때가 되면 전국에 흩어진 성인 남자들이 다 하나님 앞에 구름대처럼 모입니다. 그런데 주께서 내 두려운 일들, 일어나지 말아야 될 일들, 일어나면 안 되는데 하는 불안한 생각들, 이러한 것들이 하나가 아니라 여기저기서 터져나가 온통 그냥 자신의 삶을 에워싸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위기가 오게 되면 그 위기 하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위기가 찾아오고, 어려움은 또 다른 어려움을 낳고, 설상가상, 그렇게 해서 더 큰 깊은 좌절에 빠지게 맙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갑니까? 어떻게 해결합니까? 아마 일반의 사람들은 아마 먼저 드는 생각들은 그 자리에서 도망가고 싶으면 빨리 도망가고 회피하고 싶으면 빨리 회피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어떻게든지 그것을 마주하며 가는 것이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일이기에. 그런데 오늘 이 예레미야 애가의 저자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해야 될, 그리고 그 사태를 반전시키고 그 사태에서 정말 구원의 길로 나갈 수 있는 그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 큐티의 제목을 먼저 한번 보시면 진노의 때에 두 손 들고 눈물로 기도하는 성도. 그 어렵고 힘들 때에 해야 될 일이 주님 앞에 눈물로 기도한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그냥 평안할 때 기도하는 것과 고난과 환난 때 기도하는 것, 그 기도의 질이 달라지죠. 눈물로 기도한다는 것은 전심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최대 정성을 다해서 기도를 하는 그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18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그들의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딸 시온의 성벽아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밤낮으로 눈물을 강물처럼 흘릴지어다. 뿐만 아니라 쉬지 말고 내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지어다. 쉬지 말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19절에 보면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기진맥진해서 하루 중에 지쳐서 쓰러져 있다가 또 잠시 정신을 차려 일어나게 되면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기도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19절 초반절 말씀을 보면 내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기도할 때 마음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주님 앞에 아뢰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드는 생각들, 감정들, 이러한 것들을 하나하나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 가운데서 주님의 위로하심이 임할 때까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의 훈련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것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평상시에 이 기도의 훈련이 되어져 있지 않으면 사실 이러한 고난과 환난 때에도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하나하나 조근조근 있는 그대로 마음을 아뢰기가 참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환난이라고 하는 그 극심한 환경이 기도하지 않을 수 없도록 만들고, 또한 기도 가운데 서툴지만 때로는 어색하지만 주님 앞에 작은 몸짓 하나, 신음 하나라도 기도할 수 있는 그 모습, 이것이 바로 그 고난과 환난을 전환시킬 수 있는 터닝 포인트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노를 쏟으시는 것은 멸망시키기 위함이 아닙니다. 심판하시는 것은 그냥 끝장을 내겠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새롭게 하기 위함입니다. 다 파괴하는 것은 새롭게 세우기 위함이요, 새롭게 하나님의 은혜 문을 열기 위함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새 포도주는 새 포도주에 담아야 되는 것처럼 포도주는 새 포도주는 새 가죽 부대에 담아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마음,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회복된다 한들 이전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면 또 반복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데 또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면 그것보다 더 안타까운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 19절 마지막 절을 보게 되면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여기서 손을 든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주님 앞에 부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쟁에서 백기를 들고 이렇게 손을 들고 나가는 것은 항복하겠습니다. 내가 하는 모든 것을 내려놓겠습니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두 손을 드는 그런 행위를 종종 하는데 그 행위는 하나님 앞에 내 삶을 온전히 드립니다. 내 마음을 올려드립니다. 내 모든 것을 내려놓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이것이 지금 그 상황 가운데서 드려지는 간절한 기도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 찬송가를 543장 했는데 1절 가사를 우리 잠시 한번 살펴보십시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 의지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마음을 토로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3절 가사를 보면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두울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신앙적 행위와 그리고 신앙적 진실한 모습의 결단이 있을 때 주님은 그 가운데서 새로운 또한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여 주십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clears throat> 가장 심각한 것은 마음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상황이 어렵고 힘들어도 이겨낼 수 있다, 극복될 수 있다, 소망이 있다 라고 하는 것은 그 상황을 넘어가게 만듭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상황에서 이것이 끝이구나, 이제 더 이상 안 되는구나, 이것이 마지막이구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은 사람으로 하여금 깊은 좌절감에 빠져들게 하고 그냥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 맙니다. 때로 어떤 사람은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나가기보다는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냥 자신의 틀에서만 그대로 갇혀있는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너무 지금 강력하게 몰아붙이시니까 방법이라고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일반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을 보면 때로 그 기도의 신비와 능력을 알지 못할 때 참 뭐하고 있나, 인간적으로 할 일을 해야지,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을 써야지 기도하는 그 시간, 영적인 그리고 신앙적 체험이 없는 사람들은 그 시간이 어떻게 보면 참 어리석어 보이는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 안에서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한 사람은 그것 외에는 방법이 없다라는 것을 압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손에 달려있기에 하나님께서 상황을 반전시켜 주셔야 하기에 하나님께서 인생의 새로운 페이지를 열어주셔야 되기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그러한 모습으로 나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그 기도 가운데 자신의 죄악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예전에 내가 잘했습니다, 예전에 내가 정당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진정 어린 회개의 모습으로 나가야 됩니다. 제가 예전 한 대학교 시절에 제 세 번째 삼촌이 있거든요. 셋째 삼촌이 이 컴퓨터 공학 전공하고 학교에서 하시는 분인데 할머니가 참 아끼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부분들에 있어서 이 삼촌이 이 할머니에 대해서 잘했지만 때로는 좀 내가 불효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나도 우연히 전화가 이 방에도 있고 저 방에도 있으니까 따르릉 울려서 제가 전화를 들어서 잠시 통화하는 것을 했는데 첫 마디가 의무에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몰랐죠. 나중에 지나고 나서 보니까 아마 삼촌이 너무 아픈 가운데 막 있는데 그때 떠올랐던 것이 그 어머니한테 했던 그 잘못. 그래서 전화해서 어머니의 잘못했습니다. 근데 저는 그 단어가 참 시간이 지나도 내 뇌리 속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난과 환난의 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부족했습니다. 사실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가는 귀한 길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 마음을 올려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그러한 아름다운 모습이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러한 기도는 환난 당한 개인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어려움과 고통에 빠져 있는 자들과 함께 걸어가는 사람들이 대신 중보하며 기도하는 그 모습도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이 무슨 죄가 있으셨습니까? 심한 통곡과 눈물로 주님 하나님 앞에 아뢰는데 그 아뢰는 기도의 제목은 예수님의 죄, 예수님의 허물이 아닙니다. 인류의 죄입니다. 그때 시대 사람의 죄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그러한 것입니다. 단지 내 개인의 문제만 가지고 나는 괜찮으면 이런 기도 아닙니다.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문제, 주변이나 또 공동체나 이런 것들을 볼 때마다 주님, 이것이 나의 죄입니다. 우리의 허물입니다. 나의 부족입니다. 그럴 때 주님 앞에 이런 간절한 중보의 기도가 드려져 그 안에 주님의 놀란 은혜 능력을 경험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루고 가시는 방법들을 우리가 배워갑니다. 중요한 것은 이 방법들이 우리 가운데 적용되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마지막 막다른 순간에 기도할 수 있다는 것, 주님 앞에 두 손을 들고 우리 마음을 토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주님께서 새로운 은혜 문을 여시겠다라고 하는 사인입니다. 또한 주님께서 기적을 베푸시겠다고 하는 주님의 약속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이런 모습으로 나갈 때 또한 하나님께서 지금은 또 상황 가운데서 여러 가지 감당해야 될 그 고난과 어려움이 있지만 결국 그런 모든 것들을 통과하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새로운 은혜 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드리며 나갈 수 있는 우리 귀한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을 때 왜 걱정하겠습니까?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을 때 우리가 왜 절망하겠습니까? 기도할 수 있을 때 왜 우리는 마음에 불안하고 두려워할 수 있겠습니까? 온 천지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불안한 것이요, 하나님 앞에 진실한 마음을 올려드리지 않기 때문에 그 안에 두려움이 가득 찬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주님께서 기도의 자리로 부르실 때 그 기도의 자리에 부르시는 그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며 또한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누려가시는 우리 귀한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극심한 환난 가운데 마지막 할 수 있는 그 유일한 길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며 주님께서 새로운 인생의 페이지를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는 모습을 보며 우리의 삶에도 정말 기도의 삶이 우리에게 습관적으로 그리고 우리의 삶에 자연스럽게 배어드는 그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 마음이 주님 앞에 토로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의 마음이 우리 마음에 느껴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세미한 음성이 우리 가운데 새로운 소망으로 다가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을 우리 힘으로 우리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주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우리가 우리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 주시고 환경 허락하여 주시고 모든 여건을 주님께서 예비해 주셨기에 가능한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정말 이 영적 원리를 깨달아 어떤 삶의 자리에서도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서 두 손을 들며 그 마음을 토로해 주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주원의 공동체가 기도하는 거룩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지체들의 중요한 그리고 시급한 때로는 마음 아픈 기도 제목들이 바로 나의 기도 제목, 바로 우리 가정의 기도 제목인 것처럼 절실하게 절절하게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하며 그로 인해서 그 기도가 쌓여 중보기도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주원의 공동체에 속한 온 성도들 주님께서 날마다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모든 되어지는 과정 과정마다 주님의 선한 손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병으로 병상 가운데 고난받고 고통당하고 치료의 과정에 있는 우리 성도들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 자리를 찾아가 주시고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 힘 주시고 주님께서 새롭게 회복하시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이 세대에 정말 물들지 않고 이 세대를 정말 뛰어넘어 하나님 앞에서 선한 믿음의 일꾼으로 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오늘 이 하루도 살아갈 때 주께서 나를 위하여 그리고 하시는 그 일을 기억하여 내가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생각하며 우리에게 주시는 감동을 따라 믿음 안에 순종의 결단하는 살아가는 귀한 하루하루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